여름이 가면 가을이, 종산 흘러갑니다. 이렇게 또 한 번의 여름이 온갖 열매를 키우며 흘러가고 있습니다. 나무의 키들이 더욱 커지고 무성하게 잎을 키운 만큼 그만큼의 그늘을 길고 넓게 만들며 나그네 쉬어가기 좋을 만큼의 바람이 불 때도 있습니다. 여름이 흘러갑니다. 흘러가는 만큼의 우리의 인생도 흘러가겠죠. 다가오는 것이, 기다리는 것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닌가 봅니다. 애지중지하던 것들을 손에서 다 내려놓고 싶다가도 이제는 조금 천천히 흘러가기를 바라기도 할 나이가 되었는가 봅니다. 흘러가는 것에는, 다가오는 것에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진 하루라는 시간에 삶의 기쁨이 슬픔이 골고루 나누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비처럼, 하늘에서 밝은 태양이 비추이면 누구에게나 다 똑같은 태양이듯이, 무더움을 견디느라 몹시 애를 쓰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며 또한 그 속에 아직 살아 숨쉬는 자신을 봅니다. 더운 날들이지만 어쩌다 한 번이라도 누군가와 따스한 체온의 손길을 주고받을 수 있다면, 사람 사이에 오고 가는 정겨운 눈길과 손길이 닿는 시간이 많아진다면 더없이 값진 여름의 시간이 되고 무엇이든 힘겨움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이 깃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조금의 마음만 베풀어도 그 고마움이 여름의 훈풍처럼 가슴속에 따스하게 번지는 날들이 매일 반복되기를 소망합니다. 땀을 흘릴 만큼 여름 태양처럼 길게 오래 머물 수 있는 마음으로의 환한 날들, 그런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.
밤이 깊으면 새벽이 오듯이 여름이 깊어갈수록 조석으로 서늘한 가을도 오겠지요. 고마운 마음을.